내일 그 일요일 그 이월 이일 그 검은 호랑이 날의 그 정계는 이날 그 관운과 또 문서운 다양한 그 성취운을 끌어당기는데 아주 유리한 날이 돼줄 수 있습니다. 호랑이는 그 예로부터 그 왕의 그 기운을 상징하는 그 동물입니다. 임인일진의 그 일요일 그 정계는 우리에게 또 큰 그 돈복 품을 그 암시를 주게 됩니다. 이런 날 하게 되는 그 풍수기원이 또 그 중요한 그 성취운을 크게 그 돕는다는 것이죠. 천간의 그 임은 그 오행에서 오행 수기운, 즉 물을 의미합니다. 지제 그 인은 나무를 의미합니다. 이렇게 그 물이 그 나무를 키우고 그 성장시키는 돈복의 그 우호적인 그 상생작용을 또 함께 보여줍니다. 이런 조합에서는 그 작은 기회도 또 크게 그 돈복으로 그 확장시킬 수 있는 결실이 그 풍요로운 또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강력한 또 암시를 주게 됩니다. 관운이 그 두드러진 날의 그 특징답게 이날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동쪽에 여러분들의 그 도장을 그 세워두시면 또 이렇게 그 하루 동안 또 세워두실 수 있다면 너무 좋습니다. 관운과 함께 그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그 멋진 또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관운이 크게 그 작용하는 날은 그 문서적인 그 성취운이 돋보이는 날입니다. 부동산의 그 거래나 또 계약 같은 일에서 또 유리한 그 길일이 되어줍니다. 검은 호랑이 날에는 그 돈복과 관운이 그 함께 작용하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. 돈이 따르면서 또 명예운도 크게 그 활성화되는 그런 시점을 의미합니다. 호반 풍수기원과 함께 또 이 기운이 또 극대화된다면 이때 그 재물의 그 축적은 더욱 활성화가 될 것입니다. 호랑이의 그 강한 기운이 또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또 오행 그 수라고 하는 그 물기운과의 그 조화가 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날 또 결합이 되는 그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검은 호랑이 날의 그 암시 속에 담겨 있는 그 성취력에 또 물의 그 순환 에너지가 더해지면서 그 더욱 유리한 그 환경이 조성이 된다는 것입니다. 검은 호랑이 날인 그 임인일진의 그 기운 속에는 또 과감한 그 선택이 큰 그 결실을 또 맺는 그런 암시가 들어 있습니다. 정월 그 초닷새이기도 한 이 검은 호랑이 날, 여러분들께서 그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의 그 돈복을 본격적으로 맞이하는 그 중요한 시기로 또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. 호랑이의 그 강력한 그 기운과 함께 그 물의 순환이 또 결합되면서 명예운과 함께 또 금전운이 그 함께 상승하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주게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그 돈복과 성공을 위한 그 첫 단추를 또 강력하게 그 채우는 날이 될 것입니다.